메신저 뉴스 첫 순서는 서울동안교회 김형준 목사님, 대전제일교회 김철민 목사님, 부산항서교회 나재천 목사님을 연결합니다. 세계에서 자살률이 가장 높은 우리나라에서 식사 기도라도 하는 작은 믿음의 크리스천들이 그래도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희망이라고 용기를 주십니다.
미국 뉴욕주에 프리머스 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1927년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핑키라고 하는 70세가량 된 흑인 여성이 예배가 끝날 즈음에 손을 듭니다. 목사님, 제가 교인들에게 꼭 간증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너무나 간절한 모습에 또 병세도 있어 보이고 그래서 그 기회를 드렸어요. 힘이 없지만 그러나 분명하게 간증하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67년 전인 1860년 2월 5일 주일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겨우 9살이었습니다. 어머니와 형제들은 2년 전에 버지니아 농장에 팔려갔고 저는 볼티모어의 노예 상인에게 팔렸는데 저의 주인은 저의 금액을 $900, 요즘 화폐로 하면 1만 불 정도 된다고 합니다. 형제 부모 다 잃어버리고 나는 이제 어디로 팔려가나 벌벌 떨고 있을 수밖에 없었을 때 예배를 마치고 나오는 헨리 워드 비처 목사님이 노예 상인에게 900불을 지불하시고 저를 풀어주셨습니다. 그날 목사님께서 예배 가운데 성도들에게 설교하시기를 우리의 미약한 힘이지만 저 핑키에게 속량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그 즉석에서 헌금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900불보다 훨씬 많은 1100불이 모여졌고 거기에는 반지도 하나 이 헌물로 들어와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그 돈을 가지고 저를 풀어 자유인이 되게 하셨고 그 자유의 반지를 끼워 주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67년 동안 나는 단 한 번도 이 교회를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나를 속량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저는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앞으로 살 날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이 헌금해 주신 900불은 저를 속량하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날 예배에 참석한 많은 이들이 그녀의 간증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후 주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안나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겼고 자신을 속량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며 지냈다고 합니다. 나의 소망은 바로 주님입니다. 그 주님의 속량하심입니다. 그 주님을 내가 영접합니다. 그 고백의 노래를 이번 성탄절은 우리 함께 불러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나라가 2003년 이래로 두 번을 빼고 전 세계 1위를 하는 종목이 있어요. 달갑지 않은 1등이에요.
자살률입니다. 2016년도와 2017년도를 빼고 두 해를 빼고요. 지금껏 계속 줄곧 OECD 37개 국가 가운데 월등한 1위예요. 2위하고의 격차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누가 이 생명이 일회적이라는 걸 모를까요? 근데 왜 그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하루에도 한 거의 40명 정도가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세상을 떠나는 겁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희망이 없다. 모든 것이 다 닫혀서 더 이상 옴짝달싹할 수 없는 질식의 상태. 누구든지 경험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그러한 인생의 막다른 골목, 더 이상 희망을 말할 수 없는 그런 종말적인 상황 속에 이른 그런 기사들이 한두 건이 아니죠. 우리가 읽은 이 골로새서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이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분은 아주 그냥 감옥에 갇혀버렸어요. 로마의 감옥에 갇힌 지 2년이 됐어요. 2년이. 그러니까 본인은 감옥에 갇혀있고 골로새 교회의 소문을 들으니 그 소문을 듣고 보니 정말 답답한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거를 어찌 알고, 그죠? 어찌하면 좋을까요? 예. 뭐 이렇게 반가운 소식이 하나도 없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우리가 읽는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 이와 같을 때에 내가 다 막혀 있을 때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 통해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해 주시던가, 이거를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그죠? 첫 문은 어디에서 열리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열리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모든 것에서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으로 모든 것을 지으셨어요. 근데 말씀에 대한 응답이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예, 말씀을 받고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응답을 무엇으로 한다고요? 기도로 응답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든 것의 출발점, 인간 편에서 보면 모든 것의 출발점은 기도예요. 그런데 여러분, 참 중요한 거는요, 영적으로 기도를 많이 하느냐 적게 하느냐 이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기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예요.
예? 여러분들 지금 밥기도, 식사 감사기도라도 내가 하고 있다. 중요한 건 뭐예요? 하고 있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이 시작하시더라고요. 없는 것은 아예 있는 것까지 앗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요만한 손바닥만한 구름이라도 올라오고 있다. 이거는 시방적인 거예요, 여러분. 예? 우리에게 내가 기도를 하루에 몇 시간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나한테 도시락을 가져올 때는 5,000명이 먹을 만한 그런 괜찮은 걸 가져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애기 도시락이라도 할지라도 그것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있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성장시켜 가시고 그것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김인강 교수님. 이분은 충청남도 논산 출신이에요. 2살 때 이 소아마비를 앓게 되었고, 그래서 늘 어머니한테 업혀 다녔습니다. 이제 학교 갈 때가 되었습니다. 그 멀리 떨어져 있는 그 국민학교에 가서 우리 아들 입학 좀 시켜주세요. 근데 학교에서는 냉정하게 거절을 해버렸습니다. 이제 어머니가 연세가 많아지고 이 아들을 더 이상 업고 다닐 수가 없었어요. 재활원으로 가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선생님 좋은 분을 만나게 된 것 같아요. 이 아이를 보니까 머리가 괜찮거든. 중학교에 이제 가려고 학교에서 또 거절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재활원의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한테 읍소를 하고 그렇게 겨우겨우 학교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성적이 탁월해요. 그래서 서울대 수학과에 들어가게 됩니다. 또 미국에 유학까지 갔네요. 버클리 대학에 가서 박사학위까지 받았어요. 그리고 한국에 돌아와서 카이스트 교수, 서울대 교수, 지금 한국고등과학원 교수로 있는 분입니다. 그 간증 가운데서 고백을 하는데 세 가지 감사 제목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가 가난하고 못 배운 부모님을 만난 것에 대한 감사였어요. 힘들게 고통스럽게 살아봤기 때문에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이해할 수가 있었고 경제적으로 독립하는 법을 배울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요, 초등교육을 받지 못한 이것을 감사하는 겁니다. 학교에 가지 못했기 때문에 혼자 스스로 공부하는 법을 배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지체 장애라는 이 약점을 주신 것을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재활원에서 생활하는 가운데 그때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 일어서려고 노력을 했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며 나아갔을 때 일어서게 되고 걷게 되고 학교에 가게 되고 하나님 지혜를 주셔가지고 그렇게 세계적인 학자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불편함 때문에, 그 부족함 때문에, 그 장애 때문에 하나님 앞에 누구보다도 매달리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메신저 뉴스 두 번째는 남양주 별내동안교회 나광현 목사님, 광주 양림교회 김현준 목사님, 부산애광교회 조성일 목사님으로 이어집니다. 오래된 기독교인이라도 하루만 마음을 놓으면 순간적인 실수로 모든 것을 망칠 수 있는 지극히 약하고 위험한 존재이기 때문에 매일 기도하라고 당부하십니다.
아침을 먹다가 딸이 커피잔을 엎질렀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당신의 정장 위에 쏟아졌습니다. 당신은 화를 내면서 소리를 질렀고 딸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내와 말다툼이 일어나고 딸은 우느라고 아침을 못 먹고 결국 통학버스를 놓쳐 어쩔 수 없이 당신이 학교에 데려다 주어야 했습니다. 서둘러 가느라고 속도 위반을 했고 경찰에 적발되어 과속 딱지를 끊었고 학교에 15분 늦게 도착했습니다. 딸은 인사도 하지 않고 허겁지겁 학교로 뛰어들어갑니다. 당신은 회사에 지각했고 서류 가방도 두고 와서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쁩니다. 자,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일까요? 정답은 당신이 딸에게 보인 5초간의 반응 때문입니다. 딸이 커피잔을 당신의 정장에 쏟았습니다. 당신은 커피를 쏟아 당황한 딸에게 괜찮아, 다음부터 조심하면 돼 라고 다정하게 이야기하고 옷을 갈아입고 서류 가방을 챙겨 나옵니다. 통학버스를 타려던 딸은 뒤돌아보더니 당신에게 웃으면서 손을 흔들어 인사를 합니다. 당신은 15분 일찍 회사에 도착하여 동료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특히 힘든 일, 어려운 일, 문제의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따라서 그 일들이 극복될 수도 있고 문제가 더 커지고 문제가 심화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아무리 가난과 질병과 환난과 학대를 받아도, 아무리 누가 조롱하고 모욕을 주고 비참하게 만들고 고통을 주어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감사하고 경외하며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니, 이런 사람을 세상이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사탄이 우리를 보고 야, 저 인간 정말 내가 감당이 안 된다, 나도 포기하겠다.
사탄이 이런 탄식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은 고인물이 아닙니다. 개울물이 흘러서 시냇물이 되고 시냇물이 흘러서 큰 강물을 이루듯이 우리의 신앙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성장하고 성숙해집니다. 내가 30년, 내가 50년 예수 믿었으니까 나는 알 만큼 다 안다. 거짓말이에요. 우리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새롭게 알아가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인 훈계를 통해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방법을 배우고 징계를 통해 잘못된 신앙의 모습들을 교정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닮아가다 보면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맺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칭찬해 주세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복으로 칭찬해 주십니다. 첫 번째, 믿음의 복으로 칭찬해 주십니다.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믿음과 상관없이 나에게 고난이 찾아왔을 때 내 마음이 심하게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때 안 흔들리고 내가 두려워하지 않고 내 마음이 요동치지 않고 굳건히 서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그 복을 누구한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이 훈계하시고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은 믿음의 복으로 칭찬해 주세요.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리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고난이 찾아오거나 시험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믿음이 약하잖아요. 무너져요. 인생이 무너져, 넘어져. 그런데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믿음이 있는, 하나님과 관계가 좋은, 하나님의 훈계와 징계를 좋아하는 그 사람은요, 든든히 서 있는 거예요. 왜? 굳건한 반석 위에 하나님이 세워놓았기 때문에. 믿음의 복으로 칭찬해 주세요. 여러분, 내가 찬송을 부르고 싶어도요, 내 입에서 찬송이 안 나와요. 누가 찬송이 나오냐? 아침에 눈을 떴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너무 멋져 보여요. 그 사람이 찬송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입술의 복으로 칭찬해 주십니다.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내 입으로 좋은 말을 많이 해요? 나쁜 말을 많이 해요? 가만히 적어보세요. 요즘은 이 휴대폰에요, 좋은 어플리케이션이 많아요. 말하잖아요. 전부 다 문자로 바꿔줘서 이렇게 해놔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말을 문자로 바꿔보세요. 우리 입에서 좋은 말보다 나쁜 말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내 입이 나쁜 말을 하지 않고 좋은 말을 하게 해요. 살리는 말을 해요. 기쁘게 해줘요. 위로해줘요. 격려해줘요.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인 잠언 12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주고 계세요. 믿음의 복, 찬송의 복, 입술의 복으로 칭찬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이 설렁탕 집에 가서 설렁탕을 먹었는데 다른 설렁탕 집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너무나 맛이 깊고 너무나 맛이 있더래요. 그래서 이게 궁금해지더랍니다. 원래 주방을 보니까 설거지를 하는데 세제를 쓰지 아니하고 밀가루를 쓰더랍니다. 왜 세제를 쓰지 않냐, 밀가루를 쓰냐 그랬더니 세제를 쓰면 편하긴 편하지만 뚝배기 그릇에 보이지 않는 그런 틈이 있는 거예요. 그 속에 세제가 막 스며들어가지고 거기에 설렁탕을 담아도 설렁탕 맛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밀가루로 그것을 설거지를 하고 설렁탕을 담으면 그 맛을 그대로 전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애광교회라고 하는 뚝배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맛을 내지 못하게 만드는 세상의 세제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도록 그렇게 숨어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그대로 담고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맛을 전할 수 있는 정결한 그릇이 되게 해주는 거죠. 이게 교회의 유익인 겁니다. 그런데 그걸 사용하고 싶지 않은 상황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상처받은 것도 그 상황 중에 하나이겠죠. 그때 그 은사를 주신 성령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은사가 원래 내 게 아니잖아요. 원래 내 거라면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고 하기 싫을 때 안 하면 돼요. 그러나 성령님이 주신 은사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그걸 하고 싶지 않은 그때 그걸 주신 성령님을 생각하고 그 은사의 불꽃이 활활 타오르도록 그것을 계속 감사함으로 받고 사용하고 개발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령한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성령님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교회를 위해서 잘 사용하는 신령한 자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메신저 뉴스 마무리는 고양 삼송교회 김형석 목사님, 울산호계교회 김병문 목사님, 부산진교회 신충우 목사님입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튀르키예와 북아프리카 지진, 우크라이나와 팔레스타인에서 동시에 벌어지는 전쟁, 대재앙들을 시리즈로 보면서도 말씀과 기도에서 멀어지는 세태를 통탄하십니다.
사실 오늘 우리 현대사회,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에서 많이 멀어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시간이 바쁘기도 하고 일이 많기도 하고 이런저런 사정과 환경 이유 때문에 사실 일주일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일주일에 한 번 예배 시간 정도로 끝나는 게 대다수입니다. 이 말씀에서 멀어지면 신앙의 여러 가지 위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이 백성이, 예레미야 선지자도 비슷한 말을 했죠. 이 백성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그랬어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니까 망한다 그랬어요. 망한다. 그게 옛날 말이 아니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는 삶의 환경의 위기가 아니라 말씀에서 멀어지는 것이 위기예요. 이 위기가 닥칠 때 다른 위기들이 연거푸 찾아오는 거예요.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말씀이 있지만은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 경험하는 것, 판단하는 것, 기준을 가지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어요. 자기 소견대로 예수님을 믿어요. 어지럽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신 말씀이 생각나죠. 여호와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고 여호와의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 사사기 7장 3절 한번 보실까요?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격려해서 우리 힘을 모으면 살아남을 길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죠. 두려워 떠는 자 돌려보내라, 돌려보내라. 하나님은 사람을 수를 줄이셨어요. 왜 줄이셨을까요? 어느 시대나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쓰실 믿음의 용사를 찾고 계시는 거예요. 단순히 숫자만 채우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우리 역사 가운데도 있어요. 이순신 장군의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서해 유성룡의 징비록을 보면요, 제 방에 이 책이 있어요. 읽어보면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주는 책이에요. 임진왜란 당시에 명량해전에서 12척의 배를 가지고 왜적 133척과 상대해서 승리합니다. 숫자 싸움이 아니에요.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게 된다. 유명한 말이잖아요. 어느 시대나 하나님은 믿음의 용사를 찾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30년 넘는 목회 생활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마무리하고 영원한 인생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그분들을 만나 뵙고 대화 나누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죽음 직전에 사람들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죽음 직전에 그 인생의 모습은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고 기뻐하는 사람이 있다 이거죠. 화장장을 하시는 분인데 마지막 돌아가는 그 인생의 모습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모습이 너무 다르더라. 우리 인생은 10년, 5년, 아니 1년이나 1시간 뒤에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 인생이 마감할 때 천국과 지옥의 이 선택은 살아있을 때만 결정된다는 거죠. 우리는 이 세상의 시간은 유한하지만은 죽음 이후의 시간은 영원하다는 사실을 기억할 것입니다. 여러분, 유한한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영원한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죽음 이후의 세계, 그때부터 새로운 시작인데 천국에 이르는 사람이 있고 지옥에 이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한한 인생, 여러분의 인생이, 남은 인생이 얼마 될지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도 모릅니다. 장수한다고 꼭 좋은 게 아닙니다. 육신적으로 질병이 들고 아픔이 들고 하는 것이 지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천국에 이를 수 있는 길을 받아들이고 이 생을 즐겁게 마무리하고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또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이 좋은 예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거 있지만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소망이 있습니다. 영원한 나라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살아가는 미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영원한 생명을 얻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언젠가 어떤 분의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글이었는데, 돈이라고 하는 것은 돌고 돈다고 해서 돈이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지폐 한 장이 나에게 오기까지 수도 없는 사람들의 손을 거쳐서 내 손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내 손에 왔을 때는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쳐왔기에 때도 묻고 때로는 꼬깃꼬깃 구겨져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돈이 더러워졌다고 해서 우리는 그 돈을 버리지를 않습니다. 만일에 보통 종이 같았더라면 진작 버리고도 남았겠지만, 그러나 이것은 더러워졌다고 해서 버리지를 않습니다. 더군다나 5만 원짜리와 같은 큰 돈일수록 더욱 그러합니다. 왜냐하면 돈이라고 하는 것에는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화폐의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겨지고 더러워지고 비록 찢어진 5만 원짜리라 할지라도 그 안에는 변함없는 가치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구겨진 지폐처럼 초라하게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손상할 수 없는 고귀한 가치가 들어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가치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화폐로도 비교할 수가 없는 하나님 자녀로서의 가치가 우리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힘있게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홉 목사님들의 말씀 전체를 들으실 수 있도록 전부 링크해 두었습니다. 아직 메신저 뉴스 구독을 누르지 않은 시청자님이 계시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메신저 뉴스 김성규입니다.